내 얼굴에 침을 뱉어주시오. 메이어 랍비는 설교를 매우 잘했습니다. 얼마나 말솜씨가 좋은지 금요일 저녁마다 수백 명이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 몰려들었고 이야기를 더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메이어는 신이 나서 더 재미난 이야기를 해주고자 많은 자료를 준비했으며 자연히 설교 시간도 점점 길어졌습니다. 그중 한 여인은 메이어의 설교를 너무나 좋아해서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보통 유대인 여자들은 금요일 저녁이 되면 이튿날 안식일을 준비하기 위해 요리를 만들거나 다른 일을 하는 게 일반적이었지만 그 여인은 설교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항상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여인의 남편이 집 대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늦은 시각에 돌아온 아내에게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내일이 안식일인데 오늘도 요리하지 않고 도대체 어딜 돌아다니는 거요?
여인은 예배소에서 메이어 랍비의 설교를 듣다가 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더 크게 화를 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가정보다 설교가 더 중요하단 말이지. 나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소. 그러므로 당신이 그 랍비의 얼굴에 침을 뱉고 돌아올 때까지는 절대로 집에 들여놓지 않겠소.
남편은 문을 꽝 닫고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인은 어쩔 수 없이 남편과 따로 살게 됐습니다. 존경하는 랍비를 일부러 모욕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며칠 후 우연히 이 말을 들은 메이어는 크게 당황했습니다. 자기 설교가 너무 길어서 한 가정의 평화를 파괴해버렸음을 깨달은 까닭입니다.
이건 분명히 내 잘못이야. 어떻게 해야 그 여인을 곤경에서 구할 수 있을까?
한동안 생각에 잠긴 메이어는 그로부터 얼마 후 여인을 초대하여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눈이 쑤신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진지한 표정으로 부탁했습니다.
이것은 침으로 씻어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약이 될 테니까요. 당신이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랍비의 부탁에 여인은 망설이지 않고 메이어의 눈을 향해 침을 뱉었습니다. 그런 행동이 랍비에게 도움이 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퇴.
여인이 침을 뱉자 랍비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아픈 눈이 괜찮아졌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셔서 오늘 있었던 일을 남편에게 말씀하십시오.
여인은 뒤늦게 랍비의 뜻을 알고는 한편으로는 죄송하고 한편으로는 매우 감사해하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여인은 사실대로 침뱉은 과정을 설명했고 남편은 여인을 받아주었습니다. 뒤에 제자들이 메이어에게 물었습니다.
덕망 높은 랍비께서 어찌하여 여자가 얼굴에 침을 뱉도록 하신 겁니까?
그에 대해 메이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되찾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라도 해야 하기에.
랍비의 설명에 제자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했습니다. 고민을 해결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가 전혀 눈치채지 못한 상태에서 도와주는 일입니다. 만약 도움 주기 위한 행동임을 안다면 상대가 부담을 느끼기 쉽고 뜻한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선행도 마찬가지이며 랍비는 그런 방법으로 여인을 도와준 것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